맛 좀 봐라! 탄수화물 보충! 음, 음, 그렇군. 생각보다 간단하네.
어, 그걸 왜 먹어? 어, 나 그걸 왜 먹었지?
두근거리는데?
망했다. 채태를 먹어버렸다. 냠.
전기 부품 만들 때랑 비슷한 건지도 모르겠어.
얘는 어디 스폰 됐으려나? 여기 스폰 됐나?
두근거리는데? 너 과속이야?
아,
속도 체!
근데 출혈 없어진 건 진짜 좋다.
정비 부품 만들 때랑 비슷한 건지도 모르겠어. 안에 든 것은? 오! 내가 만들고 내가 놀랄 줄이야.
저 출혈이 아픈 거였는데 압이네요.
이러는 게 맞나?
봐봐, 딜이 안 나오잖아.
미안해. 귀여운 애였는데.
개꿀?
이건 이렇게, 저건 저렇게. 아, 됐어. 오! 내가 만들고 내가 놀랄 줄이야. 두근거리는데?
내 생각이 나는 게 있는데, 이 캐릭으로, 이 캐릭으로 평타 싸게를 할 거면 딴 캐가 낫지 않을까?
소원? 그런 걸 생각할 시간에 달려. 이러는 게 맞나?
로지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바다가 나를 부르고 있어.
어, 안 돼. 그런 생각하면 안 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캐릭 분명 좋은 점이 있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음, 그렇군. 생각보다 간단하네. 안에 든 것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쯤이야. 날 뭘로 보고?
맞아요. 추노가 좋음. 개사기캐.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거기서 뭐해? 못 알아듣겠지만 고의는 아니었어.
아씨.
도망갈 수 없어.
응?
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얘가 잘 피한다. 미쳤나봐. 도라이네.
얼음말을 타고 바다를 달리는 영화를 본 적 있어. 음, 부러워.
이건 좀 위험한데?
질주 시작!
오빙. 바이. 후. Easy peasy.
두근거리는데?
너무 쉽잖아. 너무 뻔했어.
오프로드라도 환영이야. 일이 안 풀릴 땐 한숨 자두는 것도 방법이랬는데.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보여주나? 너 궁 없잖아.
파도가 높을 때는 역시 서핑인데.
그거 참아?
음, 음, 그렇군.
들어가야지.
생각보다 간단하네.
아, 채템이 없어.
잠시 휴식.
이게 문제예요. 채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안 만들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쟤 나눠 먹네? 싸워 좀.
집은 좋지. 큰 집이면 더 좋고.
쫄보 놈들.
<laughs> 마구 뛸 수 있잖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응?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경주랑은 다른 재미가 있는데.
아, 나눠 먹는 거 봐. 꼴받네? 좀 싸우지, 그지? 안 싸우고 나눠 먹는 거 너무 꼴받아.
<laughs> 궁금한데?
오케이.
어허, 이해했어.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번화가 좀 찍고.
이러는 게 맞나?
이거 템 좋은데.
뭐가 있을까? 어, 두근거려.
연번합시다.
이 정도 크기면 수영해서 건널 수도 있겠어. 텅 빈 도심에서 경주를 해보고 싶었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도 체육 시간이면 이렇겠지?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이럴 땐 뭐라고 하지? 유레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아, 평화트 못 이기는데.
좋은 예감.
아닌가? 이길 수 있나? 뭐 저는 많이 이 캐릭을 안 해봐서 모르겠네요. 옛날엔 이겼는데. 갈까? 레이더.
안에 든 것은? 음, 여기 룸 서비스는 어땠을까?
여기서 시계 챙기고. 번화가에서 다 나오니까 뭐 안 챙겨도 되는데 갑시다.
이거 우리 집에도 하나만.
아, 안 못 도망가나 이거?
탑승 완료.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실비아거든. This is Sylvia.
복도에선 늘 뛰고 싶었어.
야, 이거 사네? 이걸 사네? 이게 캐릭인가? 하, 솔직히 사는 기대 안 했거든요.
좋은 예감.
저 그냥 아 죽었다 뭐 이러고 있었는데 살았어. 이게 실비아구나. 이 클라임 백 퍼센트 견제할걸요 애들.
경주랑은 다른 재미가 있는데.
그러니까 천천히 가보자고요. 어차피 싸울 거야 쟤들끼리. 나는 거기 딱 껴가지고 야, 킬딸 딱 해주면은 김오찌.
좋아, 달릴 준비는 모두 끝났어. 텅 빈 도심에서 경주를 해보고 싶었는데 못 알아듣겠지만 고의는 아니었어.
안 치나? 이클 안 치나? 싫어요?
잠시 휴식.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안 치는 게 아니었구나.
제약하겠어요. 그냥 물놀이가 하고 싶어졌어.
그렇지.
같이 할 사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었는데. 제약하겠어요. 난 방송이야. 질주. 제약하겠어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아, 사기 아니냐?
텅 빈 도심에서 경주를 해보고 싶었는데. 다음, 다음.
오케이, 연못. 아, 이크라 와주면 안 되냐?
헤이차!
이크라 어디지? 제발.
어우, 이런, 이러는 게
아, 죽었다. 이러면은 그냥 존버 때리고 쟤네 둘이 싸울 때 갑시다. 이건 안 되겠어. 에이, 쉣. 바로 내려갈걸, 이걸 보고.
위치를 기억해둬야겠어.
괜히 갔네.
자주 올 것 같단 말이야.
음... 이걸 먹으면 별로 어떻게 이겨, 이거. 근데 나머지 매그도 솔직히 안 되죠.
거기서 뭐해? 속도! 못 알아듣겠지만 고의는 아니었어.
아니, 이것은? 혜진이 그렇게 좋아한다는 미스릴 갑옷 운명의 <laughs> 요망한 요명월.
오! 내가 만들고 내가 놀랄 줄이야.
무조건이죠, 이건. 가져야지.
다른 데로 간다. 응? 어, 내가 로드킬을 하다니.
요지랑 항구. 항구 다치네.
뭐, 병원 신세 지는 사람 많이 보긴 했어.
만스택을 맨날 못하냐. <laughs> 내가 이거 오랜만에 해가지고 신경을 안 써서 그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제압하겠어요. 질주 시작!
바이.
제압하겠어요.
그냥 피 좀 채우면 되죠.
잠시 휴식.
이 This is 요맹월. This is 요망월. 오! 쟤네들 싸운다. 개꿀잼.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제압하겠어요.
어머.
뭐, 병원 신세 지는 사람 많이 보긴 했어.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속도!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제압하겠어요. 질주 시작! 다른 데로 가주라. 응? 뭐, 미련은 없어.
와, 개빨라.
사람은 심심하면 죽는다고.
채팅도 다 썼는데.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나보다 빨리 가면 안 되지? 제압하겠어요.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어. 좀 친한데 이 친구. 멋있었다. 브로. 요명월 수고했다.
잠시 휴식.
고맙다 요명월. 너 덕에 이겼어. 일단 들고는 있자.
미안해.
근데 들고는 있고 이따가 일 대일 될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배그가 피오라를 원콤을 낼 수도 있잖아요.
귀여운 애였는데. 위치를 기억해둬야겠어. 자주 올 것 같단 말이야.
그죠?
네. 야! 자, 달려볼까?
이거거든. 절대 못 잡죠. 아, 매그랑 피오라랑 좀 싸워주는 게 베스트인데 절대 안 쓸 것 같아.
속도! 아!
어딜 가려고? 속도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최종 생존자가 두 명
이러면은
들어가봐도 되려나?
남았습니다.
<laughs> 궁금한데? 이러는 게 맞나?
요명월 끼고. 나 요명월이야, 친구야. <laughs> 나 요명월인데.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우후후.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요명월이거든요.
서둘러 주세요.
W 써봐, 야. W 한번 써봐라. W 한번 써봐! <laughs> 딜이 안 먹힘. <laughs> 야, 근데 무지성 매그너스 대 무지성 쌍권총 난사네요.
너 파국이야?
네. 그렇네. 몰랐어. <laughs> 어디가?
자,
친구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멋졌다, 브로.
연쇄 처치 중입니다.
했는데 일 등인 거야?
그래도 일 등이 낫죠. 차라리 이렇게 일 등 하는 게 낫지. 좋다. 아, 방금 W 딜 들어가는 거 봤어? <laughs> 나도 깜짝 놀랐다니까? <laughs>